빼박 쿨인데요? 혈색이 어, 어.
애프터가 없었어요. 네.
어.
이거 하면 볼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음, 실링.
어, 저는 제 톤을 잘 모르겠어요.
저 아마 여름톤? 제가 유, 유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어, 저는 일단 쿨톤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웜톤 중에서 봄인지 가을인지도 좀 약간 헷갈리고
다 예쁘다 했던 그런 컬러가 있나요?
뭐 다 잘 어울린다고.
예. 네.
브라운 계열로 삼색 구성되어 있는 그 쓰리 컨셉 아이즈 섀도우도 괜찮았고.
요즘 제일 유행했던 엠엘비비색.
안녕하세요.
근데 이제 메이크업은 지워주셔야 되는데 괜찮을까요?
아, 괜찮아요.
진짜 안 되는데?
눈썹은 괜찮죠?
어, 눈썹은 살려드릴게요. 눈썹은. 네.
원래 지우시면 돼요.
음, 안 되는데.
아! 선생님 모르게 안 지우면 안 되나?
어쩔 수 없어. 베스트 컬러 위해서.
화장 지우란 말 없었으면서.
아, 이러면 또 나 궁시렁거리는 것도 다 나가 내보낼 거지? 아, 지웠어.
처음에는 웜 타입이신지 쿨 타입이신지 먼저 크게 분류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디테일한 톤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피부가 조금 더 균일해 보이고 깨끗해 보이는 쪽이 어느 쪽인지 여기 보시면 어, 요, 요게 약간 펄해지고 노래지고 하는 부분이 일정하게 되면서 피부톤이 균일해져요. 어, 어. 웜에 해당하는 개나리 옐로우 핑크고요. 자, 지금 올릴 색깔은 똑같은 노랑인데요. 이렇게 약간 푸른기가 도는 노랑이 있어요. 노랗게 올라오면서 피부 잡티나 붉은기들이 다 일어나는데요. 옆모습 한번 보실래요? 옆모습? 네. 그럼 피부가 굉장히 깨끗해지죠. 갑자기 파우더한 것처럼 피부가 투명해지면서 맑아지는 느낌이 있어요. 빼박 쿨인데요. <laughs> 쿨 됐을 때, 웜 됐을 때. 얼굴 전반적으로 약간 푸르딩딩하면서 아파 보이는데 웜색을 딱 쓰면 피부 깨끗해 보이면서 어, 말끔해 보이죠. 홍조나 이런 것도 펄해지고 얼굴에 잿빛 도는 느낌이 드는데 웜색을 싹 쓰면 옐로우 베이스가 얼굴에 딱 들어가면서 피부 균일해지면서 되게 화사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이천이 년 때 되게 비더레드스 많이 입고 다녔어요.
나랑 비슷하네. 맞아요. 나도 되게 잘 어울렸는데. 가을 다크냐 뮤트냐로 보면 뮤트 계열의 색깔을 쓰셨을 때 좀 더 피부가 균일해지고 깨끗해지는 느낌. 지금 메이크업을 했다로 본다 하면 다크를 썼을 때 더 선명해 보여요. 눈동자부터 해서 눈썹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제자리를 잡은 느낌이 들고요. 그래서 뮤트냐 다크냐로 봤을 때 다크톤을 쓰시는 게 또렷해 보이고 선명해 보이고, 이왕이면 좀 더 베스트를 찾아본다 하면 조금 더 화이트가 들어가서 맑은 느낌의 컬러를 쓰셨을 때 어, 더 잘 어울리시는 여름 라이트. 그간 궁금하셨던 부분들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잘 몇 번 못 썼어요.
그 색깔을 좋아하죠.
창백해 보인다 해야 되나?
음, 이거 웜톤, 웜톤일까요? 쿨톤일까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여름 타입의 색깔이잖아요.
이거 하면 볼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음, 허옇게 약간, 어, 어, 맞아요.
막 그게 다 라이트 킨 거.
그랬을 수 있어요. 어떻게. 저도 웬만하면 어울린다 하고 싶은데 역시나 웜톤에 해당하는. 그리고 때에 따라서 좀 아파 보일 수도 있고 하는 색깔이 이 라벤더. 음.
약간 그 아파 보이는 느낌이 되게 약간 뭐랄까 약간 청초한 <laughs> 그런 느낌이 가끔 네, 나는 것 같아서
그죠? 어. 음, 맞아요. 좀 가녀려 보이고. 어. 근데 이제 아파 보이지 말아야 되는 뭐 면접이나 아니면 뭐 무슨 소개팅이나 이런 데 갔는데 이걸 하고 가면 그러면 아파 보일 수 있죠.
소개팅에 하고 나가는데 애프터가 없었어요.
아, 소개팅. 음, 혈색이, 어, 어.
네.
어. 안타까운 사연이네요. 음. 지금 갖고 계신 이런 오렌지 계열도 괜찮지만 조금 더 다크한 레드 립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풀 립으로 바르실 때.
버건디 같은?
버건디인데 약간 칠리? 칠리 느낌의 버건디? 맥칠리. 음, 음, 약간 오렌지가 조금 들어가야 돼요.
맥칠리. 아.
어. 어머, 혹시 이거 칠리예요?
네, 칠리요. 이거 인기 아이템.
이것도 맞아. 유행했었잖아요. 이것도 한번 볼게요. 어. 이것도 오렌지가 살짝 드는 어두운 레드예요. 음.
이, 요거를 할 때는 아이도 약간 뭐 코랄이나 오렌지로 맞춰도 되나요?
그럼 난리 나요. <laughs> 그러면 눈도, 눈도 빨갛고 볼도 오렌지. 어.
그동안 난리 나게 하고 다녔네요.
어, 되게 저는 그동안 톤을 몰라서 답답했는데 톤을 알게 돼서는 되게 기쁜 마음이 커요. 근데 화장품이 쿨이 너무 많아서
또 묵은 체증이 <laughs> 내려가는 느낌?
아름답기 위해서 앞으로 아, 어, 미안해. <laughs>
쿨톤 립스틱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근데 바르면 기분이 좋아서 안 바르진 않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애프터도 안 왔고 필요하시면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꾸준히 제 얼굴이 동동 뜨는 모습을 지켜봐 주세요.
앞으로 아름답기 위해서 맞는 컬러 찾아가겠습니다.
칠리 버릴 거예요?
칠리.